안녕하세요, 젠틀영상입니다. 저희 라이브 방송은 전국 낚시 포인트와 낚시 조황 정보를 시시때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 장르별대로 낚시 방송을 통해 초보자와 낚시 입문자들은 채팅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는 무녀도 지금 시각이 3시 25분입니다. 갈치를 오늘 잡기 위해서 만조 시간이 4시인데요. 지금 3시 25분에 자다 일어나 가지고 <laughs> 갈치 구경을 하려고 지금 여러분에게 갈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3시 25분에 일어나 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조 시간에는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갈치 구경을 하기 위해서 자다가 지금 일어나서 무녀도의 갈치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새벽 바람에 쇼를 하려니 얼마나 웃깁니까 지금. 예, 지금 또 여기 막상 무녀도 와가지고 이렇게 갈치 구경을 하러 일부러 서해안에 왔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예, 무녀도에 갯바위 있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서 오늘 채비는 캐스팅볼에 5g 지그헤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7089님이 밤을 새웠지?
아, 날 꼬박 샜어, 날 꼬박.
날밤을 새웠다고 꼬박 새고 인간 승리라고 와서 자랑을 해서 우리도 일어난 겁니다, 사실은.
아,
그래서 지금 본바와 같이 갈치를 많이 잡았네요. 몇지라 3지라고 봐야 되나?
그렇지.
아니, 2.5지, 3지도 있고, 2.2지도 있고, 섞였어요,
아유. 응.
그래도 무녀도로 왔으니까 구경하네.
2.5지도. 아, 나도 그냥 처음 잡았어.
그 잡는 장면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계속 하니까, 지금 계속 낚시 하고 있거든요.
응.
거기 잡을 때 한번 찍으면 돼.
빨리, 빨리 더 잡읍시다.
자, 빨리 잡읍시다.
아유, 난 허리 아파, 허리 아파.
<laughs> 허리 아파 죽겠어.
허리 아파.
자, 아주 그 밝은 집어등 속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나도 여기서 몇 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그 불도 안 켰네? 캐스팅볼.
여기 던지면 없지?
에?
잡은 거 이쪽으로 밝은 대로, 밝은 대로.
여기 잡았다고?
어? 밝은 대로.
이게 2.5지 되나? 응. 어이, 축하드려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안 나오다가 1시 넘어서부터 계속 안 나오다.
3시 넘어서?
1시.
1시 넘어서?
찍어 있어. 여기 있잖아. 아, 내가 아주 크기가 달라고 하고 잘 여보
아, 오늘 저기 찌개거리 나왔네.
이게까지 나왔어.
응. 내가 어저께 그랬잖아. 잡으면 무하고 파 사러 간다고.
오늘 그러지 않아도 33센터를 가려고 그랬던 건데,
안 가도 되겠네.
<laughs> 갈치 흔적이 남았으니, 예?
이게요, 오늘 수문을 열어갖고, 저기에서 못 잡은 양반이 어저께만 해도 40, 50마리를 잡았대. 11시부터 1시까지. 오늘 아주 이상하게 안 나온다고 막 그러더라고.
걸렸다.
발판도 안 됐고.
걸림이 있네.
예?
내비도 딱 걸렸어.
나 한 번도 안 걸렸는데?
나왔어?
얘기에다가.
나하고 똑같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하고 못 잡아, 형님.
못 잡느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말했잖아요. 이거 밑에 단 거, 내가 달았거든, 아까. 가서 달아갖고 왔어. 다 이거 달았어.
아니, 나 옛날에 이렇게도 한번 잡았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 건데, 그걸 다니까 낫다고?
훨씬 낫지. 내가 오다가 떨친 것만 해도 한 세 마리.
어저께 됐어도 그러더만.
배수도 최고 이렇게 했어. 걔는 이것도 하나 더 달았어.
응.
에?
응?
일로 와보세요. 걷어가지고 일로 와보세요.
어.
아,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저쪽으로 가서 해보자. 아유.
의자 가지고 오세요.
의자?
여기가 이 가로바도 없어가지고
응.
던지기도 좋아.
응.
그 양쪽에 조명 있고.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있네.
이쪽으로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오.
여기. 여기가 터져 있어서.
아, 그러네.
한방 샴푸.
아, 물이 꽤 흐르는구나. 막 들어와서.
물 많이 올라와.
저쪽으로 가네.
바람이 이렇게 분다고.
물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네.
여기 불 켜놓고 안 해놔봐?
신한 이렇게 많이 하는 걸 모르고. 우리 여기도 안 돌아봤잖아.
그쪽에. 그쪽에 아무도 안 한다고. 그 사람 한 명 있는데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대, 아까.
나왔다, 여기. 어이, 두 분이 잘 잡네. 두 분이 선수네.
아, 이거 좀 볼게요.
유튜브
오우, 진짜 많이 잡으셨네.
아,
당신도 이제 한 마리 잡을 거야. 천천히.
빨리 안 가면 그렇게 하면 유행은.
이야, 크다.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오래 냉길 줄 알았더니
바로 여기 빠져갖고 여기가 있어. 얼마나 좋다는데,
이게 삼지 되나?
삼지.
어, 음,
삼지잖아. 딱 삼지도 넘네. 3.5지네, 이건.
음,
이거 딱 3.5.
음,
사지는 안 되고 3.5지 정도.
음.
왜 물 살라고 그래요? <laughs> 담배를, 어? 바로 잡았네.
어머머머머머.
저 사장님 옆에 가니까 잘 잡혀요.
어,
이게 포인트라 이거.
어. 대선님도 한수.
자, 라이트 비쳤지? 됐어?
어, 됐어.
주위에도 고생해서 안 돼.
당신 이거 이렇게 들고 있어. 집게로. 집게.
배터리가 지금 얼마짜리예요? 100암페어. 야. 그 자리에서 한 거야?
아니요, 여기.
자, 지금 대손님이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역시 훌륭하네요. 아주 채비로 해서 낙지를 한 마리 잡아왔네요.
애기가 이런 걸로 잡더라고.
아, 훌륭합니다.
우리는 왕눈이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빼세요.
자, 오늘의 갈치 채비는요, 캐스팅볼에 밑에 집어등, 전자 집어등을 달고 5g짜리 지그헤드에다가 웜을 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서 캐스팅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무녀도에는 현재 오늘 날씨가 흐려서 태풍이 끝바람이 분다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아침 자고 일어나니까부터 지금 세찬 바람으로 바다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캐스팅볼은 떠 있는 건데 캐스팅볼이 floating용인데 밑에 집어등, 전자 집어등을 달았더니 그 무게로 인해서 5g짜리가 빨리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같이 캐스팅볼까지 가라앉고 있네요. 그래서 이 캐스팅볼은 처음에는 가만히 있고 이 집어등이 가라앉으면서 불빛을 비치던 집어등이 가라앉으면서 정렬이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원래 세니까 합사가 날려가지고 끊어진 줄 알았습니다. 하늘에는 비구름이 잔뜩 껴 있네요. 바람은 세차게 불고 있고 오늘 80%의 비가 온다 그랬고요. 여기 서해안에도 지금 무녀도에도 바람이 세차게 불면서 먹구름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번 서해안에서의 낚시는 절대 2시 40분이 만조이기 때문에 2시 40분까지 중들물부터 빗방울이 날리고 있습니다. 2시 40분까지 낚시를 하고 갈치잡이를 하고 그 이후에는 다시 물이 빠지니까 철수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어업을 하러 나가는 배들도 비가 오면 철수를 하겠죠. 바다 안 간다고 해서 비가 많이 오면 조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지금 아침 바쁘게 자동차로 조업하는 배들이 나가고 있고 오토바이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조업을 위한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결론을 내리면 무녀도에서도 새벽 타임에, 즉 만조 타임에는 많은 분들이 갈치잡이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또 초저녁에 온 사람들은 쭈꾸미와 갑오징어 낚시를 일부 했고 일부는 물때를 맞추지 못하고 그냥 단체로 와가지고 이 갈치채비로 낚시를 했습니다만은 초저녁에는 간조때이기 때문에 갈치를 잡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쭈꾸미 낚시 하는 분들이 두 사람이 갑오징어 4마리, 쭈꾸미는 잡는 걸 못 봤고 갑오징어만 4마리 잡아가지고 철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집어등을 켜면 이 갈치들이 많이 옵니다만은 일반 고기는 집어등으로 인해서 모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럭을 노려보기 위해서 캐스팅을 해서 벽치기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딜 가든 이 정석 낚시보다 변칙 방법인 낚시, 특히 서해안에서는 우럭이 많이 놀기 때문에 이런 벽치기나 구멍치기를 통해서 낚시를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지고 낚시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무녀도의 낚시 현황을 보여드렸습니다.